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번 주도 도스패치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딱 시작하면부터 대박이죠. 신은 열애 중. 뭐 근데 또 이거 대도 않게 또 신은 뭐 스타와 열애 중이다, 뭐 스타와 결혼했다, 이런 대도 않는 말 아니에요. 진짜 여자친구하고 열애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개를 했고요. 최근 감스터 합방을 진행한 이영호는 여자친구가 있냐는 질문에 당당히 있다고 밝히며 연애 소식을 공개했다. 그의 피앙세는 중국 쪽에서 모델로 활동하는 분으로 꽤 오래 만남을 이어온 것으로 알려졌다. 역시 스타도 모두, 아니 스타도 연애도 모두 갓. 자, 이분이 유리나님이에요. 유리나님. 이제 중국에서 연예인이랑 모델 활동을 하고 계신 분인데, 어, 사실 저랑도 술 몇 번 먹었어요. 저랑 윤종이랑 해가지고 뭐 영호랑 해가지고 같이 술자리 몇 번, 몇 번 적 있었는데, 어, 한국어도 잘하세요. 중국어도 잘하시고 한국어도 잘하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몇 번 봤을 때 정말 착한 게 느껴져요. 착한 게 느껴지고, 영호랑 딱 이제 만났을 때 와, 역시 그 서로 잘 어울린다, 선남선녀다라는 걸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참 대단하신 게 제가 알기로 <laughs> 조금 그 이게 좀, 좀 있다고 <laughs> 드셨거든요. 그래서 와, 진짜 미모는 미모, 그 연애활동 연애활동, 돈이면 돈, 부족한 게 없어요. 부족한 게 없기 때문에 정말 이게 이런 거 볼 때마다 제가 느끼는 말이 있어요. 진짜 사람은 끼리끼리 만나는 것 같아요. 성격도 좋고, 어? 영호도 스타 잘하죠. 잘생겼죠. 키 크죠. 그리고 돈도 많죠. 서로 끼리끼리 만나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로. 저는 그런데 정말 영호가 이분과 결혼을 하게 된다. 제가 진짜 가전기기 하나 쏘겠습니다. 최소한 냉장고급은 제가 쏠게요. 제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예, 참 이렇게 공개 열애를 하게 됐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영호도 이제 가튜브에 뭐 커플 영상 같은 거 많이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가튜브도 많이 봐주시고, 어, 도튜브도 많이 봐주시기 바랄게요. 아무튼 공개 열애는 이게 처음으로 알고 있는데, 영호가 앞으로도 이쁜 만남 오래오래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한다 영호야. 양대리그 우승자가 된 남자. 손목 부상으로 기량을 의심받았던 알파고 김성현이 같은 팀 출신 전현재를 상대로 접전 끝 삼 대 신승을 거두며 당당히 에이에스엘 시즌 칠 우승을 거머쥐며 양대리그 우승자 자리에 올랐다. 사실 이제 그 현역 스타판이 끝나고 나서는 아프리카 최초죠. 왜냐면 영호가 케이에스엘 출전 자체를 안 했었기 때문에, 어, 양대리그 우승이 처음이었는데, 어, 손목 부상으로 인해서 이제 십육 강 때 좀 불안한 모습 보였었어요. 그리고 뭐 이제, 어, 유난히한테 졌을 때도, 어, 김성현 진짜 손목 이제 거의 끝났나 보다, 이런 말 많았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꾸역꾸역 최종전 해가지고 팔 강 진출하더니 우승까지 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그 생각을 한번 했어요. 그 김민철이 그때 스프링만 지었더라면은 <laughs> 과연 에이에스의 우승은 누가 했었을까? 아, 참, 그, 그게 궁금하긴 한데, 성현이가 정말 저는 이번 보면서 느낀 게, 확실히 일 회 우승은 그냥 뭐, 어떻게 운 좋으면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뭐, 제가 못 해봤지만, 우승, 일 회 우승자를 비하는 건 아니고, 어, 어떻게 운이 좋으면 뭐 우승을 할 수도 있지만, 이 회 우승부터 진짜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이번 에이에스 보면서 준비하는 것도 그렇고, 어, 약간 불리한 상황에서도 이제 전략 쓰는 모습, 그런 거 보면서 확실히 우승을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느꼈고, 저도 이제 조금 <laughs> 바뀔 겁니다. 저는 이제 대회 때 좀 안전한 마인드 버리고, 저도 좀 이제 전략도 걸고, 어? 좀 심리전도 걸고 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좀 보는 게, 보면서 좀 배운 게 많았던 결승전이었고, 어, 성현이가 어, 앞으로도 계속 대회 도전한다고 하니까, 한 테란 유저분, 아, 팬분들은 좋겠네요. 예. 저도 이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성현이 축하하고, 그, 성현이가 앞으로도 건강을 잘해서 좋은 모습 계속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구 멸망전 개최. 그러나 벌써 세 번째 진행되는 스타 멸망전, 허나 이번 멸망전 아직도 확정된 팀이 많지 않다고 한다. 그 이유는 잦은 팀원들의 탈주 플러스 이적으로 인하여 확정된 팀이 소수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 과연 이번 대회는 무사히 진행될 수 있을지. 자, 이게 뭐 전문 용어로 탕치기라고 하죠. 팀이 짜졌는데 그 팀을 버리고 다른 팀 가는 거 전문 용어로 탕치기라고 하는데, 아, 저희도 오늘 당할 뻔했어요. 남덕선 선수가 갑자기 이재호를 따라서 옮긴다고 해가지고 탕치기 당할 뻔했는데 결국에 남덕선 거기서 버림받았습니다. 버림받아 저희는 이렇게 확정이 났고, 일단 어, 사실 저도 빼왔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영재가 사실은 기석이 팀이었거든요. 기석이 팀이었는데 제가 빼왔습니다. 영재도 사실 상치기 됐고, 어, 참 어쩔 수 없어요. 멸망전이라는 거는 원래 이렇게 또, 어? 탕치기가 또 일부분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것도 뭐 멸망전 일부, 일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근데 좀 이번에 좀 아쉬운 게 그 킹 티어에 너무 많이 몰려있다 보니까 좀 조커 티어가 많이 부족해서 팀 짜는데 좀 어려움을 겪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음 시즌에는 좀 킹 티어를 너무 이렇게 몰아넣지 말고 조금 다른 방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김봉준 오른쪽, 그리고 박지수 오른쪽, 유린 오른쪽, 이렇게 조커 티어가 비어있는 곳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팀원들 구하는데 좀 애를 먹고 있는데 다음에는 좀 더, 어, 티어 분배가 잘 돼가지고 팀원들 구하기 쉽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 게, 이번에도 투표가 있어요. 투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저랑 이제 저희 팀원들 보시려면은 꼭 투표 한 번씩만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저희 팀 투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제발 와일드카드전 하기 싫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만 투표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퀸, 애니멀, 아메바. 그리고 자, 이제 이거는 여성분들 티어죠. 퀸 tier, 애니멀 tier, 아메바 티어. 그리고 하나 더 생겼습니다, 최근에. 퀸, 애니멀, 아메바 티어로 실력별로 구분되어 나눠져 있던 여캠 스타판에 새로운 티어가 생겼다. 이름하여 석 티어. 그리하여 최근 다양한 여성 비제이들이 새롭게 스타판에 유입이 되고 있다. 근데 <laughs> 저도 이제 너무 많아서 잘 모르겠어요. 진짜 이제는 여캠 분들이 한 오십 명이, 오십 명 좀 오반가? 한 삼십 명이 넘는 것 같아. 지금 스타 점프로 비제이보다 많은 것 같아가지고 저도 이제 너무 많아가지고 어, 이분 또 누구야? 이분도 있어? 뭐 이분 누구야? 이런 거 많거든요. 그래서 어, 참 신기한데 석 티어에 이번에 진짜 새로 생긴 티어인데 여기에 이쁜 분들 그리고 유망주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좀 약간 어, 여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석 티어 한번 원석들 한번 찾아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어, 이 석 티어가 왜 생기게 됐냐? 그 비제이 박성진이라는 사람이 이제 새로운 신입들을 발굴하고 싶어서 다른 게임 중에 시청자 잘 안 나오는 분들을 섭외했어요. 섭외해가지고 지금 어, 이렇게 석 티어로 끌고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석 티어 이제 스타 안 좋고 열심히 하게 여러분들이 조금 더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점프로 비제이 분들도 예, 조금만 더 관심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남자라서 보고 싶진 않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어, 점프로 비제이도 있어야지 이제 또 어, 석 티어 분들도 다 잘 되고 이런 거니까 예, 좀 점프로 비제이 분들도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최악의 패션 테러리스트. 저 이거 보고 진짜 기겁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이런 피지컬을 갖고 이렇게 써먹을 수 있는지 진짜. 최근 진행된 박재혁과 이재호의 합방. 이재호는 위메프나 쿠팡으로 옷을 구매한다며 충격적인 패션 센스를 보였고 프로 월드컵사에서 구매한 신발을 신으며 결국 지켜보던 이들은 혀를 내둘렀다. 그로 인해 박재혁은 이재호의 패션을 치료하는 방송을 진행한다 밝혔다. 놀랬습니다. 얘가 이재호가 키가 백팔십삼인가? 그러고 몸무게가 팔십 정도 돼요. 진짜 모델 키의 몸, 모델 몸무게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갈색 니트 그리고 이 검은색 면바지인지 슬랙스인지 알 수 없는 정체의 이 검은색 바지, 거의 중학교 때 도덕 선생님 룩이거든요. 얘는 진짜 자기 피지컬을 이렇게 하, 활용을 못해서 지금 재혁이 이때 엄청 욕했어요. 그냥 쌍욕 박았어요 이때. 그리고 이 위메프랑 쿠팡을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 비하하는 건 아닌데 어, 서른한 살이면은 그래도 이제 조금 어, <laughs> 투자하면은 좋지 않을까 한데, 신발도 프로 월드컵 이것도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서른한 살이 입기에는 너무 좀 어린 친구들이 있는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이 방송을 이십오일날 한다고 합니다. 이십오일날 한다고 하는데 사실 저도 이제 같이 갈까 했어요. 같이 갈까 했는데 그 커플 스타일이기 때문에 못합니다. 그래서 좀 아쉽지만 재혁이 형이 정말 그 서른세 살인데도 옷 잘 입고 옷 깔끔하게 잘 입거든요. 그래서 그 재혁이 형이 이재호를 아주 백팔십 도 바꿔놓지 않을까 합니다. 아무튼 재호가 이 진짜 잘난 피지컬 그리고 준수한 외모를 잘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예. 아무튼 꼭 진짜 요즘 방송도 잘 되는데 내일 좀 쇼핑 좀 많이 해라 재호야. 아, 여심을 울리는 카사노바. 아, 이건 썸네일로 예측이 안 된다. 예측이 안 되긴 하는데 참 이 친구 요즘에 잘 나가요. 간절함과 화려한 댄스로 여심을 잡는 테란 비제이 조모씨는 최근 여러 역캠 비제이의 마음을 훔치며 한 명이 아닌 여러 비제이와 달달한 각을 뽑으며 나쁜 남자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다. 과연 어떤 여성이 그의 선택을 받을지. <laughs> 근데 요즘 진짜 기석이가 난리 났어요. 여성분들 사이에서 뭐 박보검이다, 잘생겼다, 매력적이다, 약간 좀 한번 어? 잘해보고 싶다 이런 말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기석이 최근에 금강연화님한테 머리도 박고 진짜 최절정의 이제 왁구를 선보이면서 어, 많은 여성분들한테 이렇게 합방도 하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기석이가 다 좋지만 이제 이 조복실님과 한번, 아 조복실님 한다, 유복실님과 한번 이렇게 잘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유복실님이 이 오른쪽 아래에 있는 분인데 아이돌 출신이래요. 그래서 댄스를 굉장히 잘 추십니다. 그래가지고 이 기석이와 함께 잘 이어지게 되면은 조기튜브에서 커플 댄스 유튜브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기석이와 유복실님이 이어져서 조복실, 조복튜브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 기석이 춤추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조복튜브가 한번 되면은 좀 볼만하지 않을까. 저는 그거 하는 순간 드디어 이제 드디어 아끼고 아껴왔던 구독을 누를게요. 기석이 튜브. 예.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기석이가 최근에 게임도 잘 되고 정말 방송도 열심히 하고 잘 되고 있어서 참 보는 보기 좋고, 기석이가 앞으로도 참 좋은 여성분과 잘 만났으면 좋겠네요. 예. 그래서 나중에 제가 또 이끼와 함께 더블 데이트 한번 하면은, 예, 또 유튜브 각도 나오고 하니까, 예, 잘 되면은 한번 더블 데이트도 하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엔 사실 좀 주기가 짧았죠? 주기 짧았는데 왜 짧았냐면은 바로 영호 소식, 영호 소식 놓칠 수가 없었어요. 영호 소식을 놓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 영호의 열애설, 제가 영호가 뽑은 친한 사람 삼 인 중 한 명으로서 이거 축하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도스패치가 이렇게 빠르게 올라오게 됐는데, 어, 다음 주에도 정말 소식들 많을 것 같아요. 소식들 많을 것 같고, 어, 도스패치 도로, 또 돌아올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럼 안녕.